내가 안녕하세요 이럴 것 같아. 나 손에 있다가
아이고.
왜?
이거.
안 입었잖아. 이걸 일단 잘 닫아놓아야 돼. 잘 닫아놔야지. 자, 하나, 나, 어.
어. 응? 아, 그쪽으로 가려고?
어.
아, 그, 너 거기서 하려고?
응.
왜? 굳이? 이렇게 할까?
응. 시작.
시. <laughs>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주에 있는 티파니 팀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가?
갈 거예요?
<laughs> 네. <laughs> 가도 돼?
사라져라 뿅!
뿅! 뿅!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여기 앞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 빨간색 제품 엄청 크시죠? 자, 이건 멀티 키퍼 이십 킬로그램 라는 것입니다. 멀티 키퍼 용량이 이십 킬로그램, 색상은 버건디 색상이시고요. 자, 자, 이렇게 생기셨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밀폐력이 우수한 이 멀티키퍼는요, 장아찌 아니면 청, 그리고 뭐 실온에서 보관할 수 있는 식자재 재료 같은 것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 있어요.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 타파이기 때문에 안전한 소재라는 거. 오랜 시간 장아찌나 장류나 뭐 청, 뭐 이런 것들은 오랫동안 보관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전한 소재가 아니라면 오랫동안 보관할 수가 없는데, 이 저희 타파에서 나오는 이 모든 제품은 안전한 소재이기 때문에 오랜 시간 발효나 뭐 저장을 해도 인체에 무해한 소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밀폐력이 너무 좋아요. 우수한 밀폐력. 자, 보이시면, 자, 첫 번째 뚜껑, 겉뚜껑 나오셨고요. 이렇게. 그리고 보시면 짜잔, 속뚜껑. 뚜껑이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밀폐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오이장아찌를 만들었어요.
반접하니까 조금 자리가 좀 많이 남긴 했는데 그래도 되게 맛있게 잘 담궈지더라고요. 그리고 뭐 부글부글 끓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또 그렇지도 않고, 저는 끓여서 소금을 넣은 것도 아닌데 뭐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 여기다가 장아찌를 만들어 봤는데 너무 만족감이 좋았어요. 그 장아찌 만든 거는 내일 제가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뭐 청이나 뭐 장류, 젓갈, 뭐 신, 그 어떤 분들은 뭐 쌀도 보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음, 뭐 잡곡 같은 거, 콩 종류, 뭐 이런 뭐 다시마, 미역 이런 거 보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밀폐력이 좋기 때문에 실온 보관하는 것들, 뭐 그런 것들 보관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것, 이게 보시면 이게 이십 킬로그램세요. 사이즈가 이십 킬로그램, 리터로 하면 이십사 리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보시면 요렇게 생기셨어요. 요렇게 생기셔서 처음에 뭐가 저렇게 길쭉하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공간 차지가 이렇게 다른 것들은 이렇게 넓고 이렇게 납작하거나 아니면 넓고 깊거나 이런 것들인데, 이거는 길쭉해서 저희 옆에 뭐 다용도실에 살짝 이렇게 놔둬도 큰 거부감 없이 공간 활용도 너무 적절하게 잘 돼서 활용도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가로가 사십일 센티미터예요. 자, 요렇게 이게 사십일 점 오 센티미터, 세로가 여기 이렇게 여기가 이십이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높이가 삼십구 점 일 센티미터예요. 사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시죠. 그러니까 요렇게 이 좋은 제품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가장 중요한 것, 가격 알려드릴 건데요. 가격은 정가가 십이만 팔천사백 원이세요. 십이만 팔천사백 원이시고 할인가 이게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하세요. 지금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하시면 팔만 구천구백 원, 팔만 구천구백 원이시고 여기에 멤버 가입을 하셔서 멤버가 십 퍼센트를 더 할인 받으시면 가격이 얼마일까요? 멤버 가격으로 하시면 팔만 팔백 원이세요. 지금 이 조, 좋은 행사 하실 때 지금 또 그리고 뭐 매실도 담고 청도 담고 이제 크게 크게 담으시잖아요. 이런 통에 담으시면 깔끔하기도 하고 수납도 잘 되고 공간 활용도 잘 되는, 그리고 더군다나 오래 보관해도 맛이 변형이 없는 저희 타파 멀티키퍼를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